자, 엘든 링 DLC를 진행하다 보면 최종 지역 에니르 일림에 가게 되는데 그곳엔 모두가 입을 모아 말하는 지옥의 구간이 있습니다. 흔히 그 구간이라고 부르는 그 부분은 리뷰어들조차 고통을 호소했을 정도로 제작자의 악의가 느껴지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구간을 손쉽게 통과하는 방법 중 하나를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영상을 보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자, 여기에서 여기를 건너가서, 자, 일단 구간까지 진행하기 위해서 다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 있는 이 녀석들은 그냥 무시하고 지나쳐도 상관이 전혀 없습니다. 대부분 아마 이렇게 진행을 하실 겁니다. 자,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자, 저 위쪽을 보시면은 뭔가 범상치 않은 엘리트 몹이 견제를 뿜뿜 하는데, 이 녀석이 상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피통만 적지 사실상 보스 몬스터입니다. 자, 그래서 아마 처음 대면하시면 조금 고생을 하실 텐데, 문제는 이놈이 일반 몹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리젠이 된다는 그런 얘기인데, 자, 실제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진짜 문제는, 자, 저 계단을 끝까지 올라가서 문을 열고 들어가야 되는데, 계단을 올라가면 어디선가 기도 마법이 바닥에 깔리기 시작하고 기도의 발동 빈도가 말이 안되게 빡빡해서 도무지 뛰거나 굴러서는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자, 게다가 한 번 걸리면 경직이 발생하는데, 이 경직이 풀리기도 전에 다음 기도가 발동을 해서 무한 경직에 걸리게 됩니다. 자, 이 기도 마법을 사용하는 것은 계단 중간에 있는 사제 몬스터, 그리고 앞에 보이는 저 위 건물 옥상, 옥상이 아니라 지붕에 있는 사제 몬스터, 이렇게 두 마리입니다. 자, 그렇다 보니 어찌어찌 중턱까지 와서 사제 몬스터 한 마리를 격파한다 해도 기도 마법의 공세는 끝나지 않습니다. 결국 따라서 이 사제 몬스터를 무시하고 계단 끝까지 뛰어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자, 최악인 건 중간에 죽으면 한참 멀리 있는 축복에서 다시 리스폰을 하게 돼서 방금 싸웠던 이 까다로운 엘리트 몹까지 다시 잡아야 됩니다. 그렇다 보니 이 구간을 흔히 지옥의 구간 또는 그 구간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나갈 방법은 당연히 있습니다. 몇 가지 방법이 이미 알려져 있지만 여기에서는 본편에서 얻을 수 있는 전회 사냥개의 스텝을 사용하는 방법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냥개의 스텝 전회를 바른, 자, 서브 무기를 하나 들어줍니다. 자, 이제 저 계단 근처까지 간 후 여기서부터 계단 끝까지 절대 멈추지 말고 사냥개 스텝 전회를 연속으로 발동하면서 계단 끝까지 쭉 올라가 줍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한 번도 멈추지 말고 그냥 그대로 쭉 나아갑니다. 중간에 사냥 몬스터 뭐 잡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냥 계속 갑니다. 자, 사냥개 스텝은 구르기의 강화판, 즉 무적 시간을 연장시켜주는 구르기보다 성능이 좋은 고급 구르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문까지 오신 후에 문 앞에 있는 상호작용, 열기를 발동하시면 성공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후 무적시간이 이렇게 무적 판정이 되면서 사제 몬스터들의 경지 기도를 걸리지 않고 이 문 안까지 무사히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후 축복 활성해 주시면 오케이입니다. 자, 그렇다면 전회 사냥개 스텝을 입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냥개 스텝은 이제 본편에서 입수할 수가 있는데 케일리드 지역에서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케일리드 지역의 이제 북동쪽에 있는 파름대교 축복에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자, 제가 빛기둥을 이렇게 찍어놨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진행하기 전에 저처럼 빛기둥 이렇게 찍어 놓으시면은 이동하는데 훨씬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후 시간대를 이제 밤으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유는, 자, 사냥개 스텝을 드랍하는 몬스터가 이제 밤기병, 이름 그대로 밤기병, 밤에 출현하는 몬스터이기 때문입니다. 자, 시간대를 밤으로 확실하게 바꿔주신 후에, 자, 빛기둥을 이정표 삼아서 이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그 몬스터들이 있기 때문에 미리 빛기둥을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고 가셔야지 길을 진행하는데 헤매지 않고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빛기둥을 참고해서 이렇게 내려가시면 되는데, 자, 이 길 이제 지나가시다 보면은 요렇게 이렇게 독이 상당히 좀 많이 있어요. 자, 요런 거 좀 주의해 주시면 좋고, 저 다리 쪽에 지금 기병 하나 오죠? 저놈이 바로 밤기병입니다. 저놈을 격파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밤기병 격파해 주시면은 바로 이제 사냥개 스텝을, 전에 사냥개 스텝을 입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냥개 스텝도 잘 입수하시고 즐거운 엘든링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